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포스트 이 기업을 제가 이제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좀 올려보는데 한 3일에서 4일 정도 제가 이제 이 메디포스트 기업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서 차트도 좀 분석을 해보면서 이 기업에 대해서 내용도 이제 조금 알차게 좀 공부를 해봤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메디포스트를 보면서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한 부분에 있어서 오늘 메디포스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메디포스트에 대한 그 모멘텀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 이런 부분을 좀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포스트도 여러분들이 이제 알다시피 얘도 어떤 거에 관련된 겁니까? 바로 줄기세포에 관련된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야, 이거 네이처셀이랑 똑같은데 굳이 뭐 말할 필요가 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네이처셀이랑 이제 제가 비교하는 자료를 좀 만들어 봤는데, 일단 자료 좀 더 보면요, 이 카티스템이라는 게 바로 이제 메디포스트의 핵심적인 약입니다. 그리고 조인트스템은 바로 네이처셀에 대한 연골재생 관련인데, 일단 두 개 다 분야는 똑같아요. 어떤 분야냐? 바로 연골과 재생 관련해서 연골재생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타이틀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얘기를 좀 나눠보면, 지금 뭐 여러분들이 좀 알다시피 지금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카티스템이 국내에서 좀 활발하게 조금 이용되고 있는 지금 현재 국내에 시판된 약간 줄기세포 치료제라고 좀 보시면 돼요. 하지만 조인트스템은 어떻습니까? 아직 국내에서 반려가 난 이후로 지금 미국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겠다, 활동을 하겠다, 이런 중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이렇게 설명드리냐고 하면, 네이처셀이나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줄기세포지만 저는 근본적인 좀 근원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요, 이 카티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대혈 유래 동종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자가지방 유래입니다. 그러니까 줄기세포지만 좀 다른 방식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는데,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는 제대혈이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탯줄이나 또는 다른 사람의 이제 세포를 가지고 자가 줄기세포를 이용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조금 의미스러운 게 뭐냐면, 얘네가 이제 탯줄하고 다른 세포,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세포를 가지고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는데, 이게 12년도에 뭐야? 식약처에서 승인이 났었어요. 얘네는 식약처에서 승인 나고 지금도 지금 시판하고 있고. 자, 그런데 현재까지 약 3만 건의 시술을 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장기 추적 결과에 대해서 뭐 개선의 입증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다른 세포를 가지고 사람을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좀 부정적일 수는 있잖아요. 저는 여기서 근본적인 차이가 좀 있다라고 봐요. 네이처셀이랑은 좀 다른 점. 그러니까 네이처셀의 자가지방유래는 그러니까 환자 본연의 줄기세포를 뺏어내서 그거를 추출을 한 다음에 주사 형태로 좀 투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다르다라는 건데, 이게 미국에서는 또 뭐야? 3월에 혁신치료제로 좀 이제 지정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접근부터가 좀 다르죠. 카티스템 같은 경우에는 탯줄이고 다른 사람의 세포를 좀 이용하고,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는 환자 본연의 세포를 추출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장단점이라는 게 좀 존재를 하겠죠. 만약에 카티스템의 그 뭐 탯줄이라든지 다른 사람의 세포를 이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부분이 좀 장점이 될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여기는 대량 생산성이 당연히 좀 용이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탯줄이나 다른 사람의 이제 줄기세포를 가지고 치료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고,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는 환자 본연의 그런 줄기세포를 추출하다 보니까 이 환자가 다른 사람과 대체할 수가 없는 그런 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단가적인 면이나 당연히 단가적인 면이나 앞으로에 대해서 치료적인 부분을 좀 봤을 때는 조인트스템이 조금 더 낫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데 카티스템은 국내에서 승인이 완료가 됐다라는 거야. 아니, 조인트스템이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은데 어떻게 카티스템이 좀 됐을까? 그리고 카티스템 같은 경우에는 관절 내 이식형이에요. 수술을 동반을 하죠. 이거는 비수술이야. 그냥 주사만 놓으면 돼. 그러니까 이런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카티스템은 무작위 3상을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5년 동안의 추적에. 근데 무작위 3상이 뭐냐? 말 그대로 여러분들 3상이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냐면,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가 무작위를 대상으로 환자 100명에서 1000단위까지 무작위로 환자를 일단 진행을 합니다. 이 약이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5년 동안의 추적 결과에 따라서 식약처에서 승인이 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안정성은 어떻게 돼? 보장이 돼 있다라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근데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는 3상은 아직 진행 중에 있어요. 3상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국내에서 3상이 이미 끝났어요. 근데 반려가 난 부분이고, 해외에선 이제 미국에서는 FDA 3상 관련해서 진행 중 이제 진행을 하겠다. 약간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규제 상태를 보면 나와 있죠. 한국은 허가가 완료가 됐고 일본, 미국의 임상 중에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국내에서 승인이 나더라도 일본과 미국에는 얘네가 임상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한국에는 지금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 미승인이지만 지금 일본에서는 뭐야? 조인트스템을 쓰고 있죠. 근데 다른 말로 쓰고 있습니다. 조인트스템이 아니라 다른 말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는 지금 BTD로 인해서 FDA 3상 관련해서 좀 진행을 하겠다. 약간 이런 쪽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나요. 핵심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네이처셀이나 메디포스트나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상황만 놓고 봤을 때 네이처셀이냐 메디포스트냐 많이 갈리는 상황이에요. 왜? 지금 정부에서 줄기세포 관련해서 규제를 완화시키는 그런 이제 기사가 나왔죠. 그러면서 모든 줄기세포 종목들이 다 그때 조금 반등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제 네이처셀이냐 메디포스트냐 많이 갈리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상황만 놓고 보면 이미 통과된 메디포스트가 우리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냐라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또 네이처셀 입장은 뭐냐면, 야, 너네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주사 한번 효과로 끝난다. 근데 카티스템 같은 경우 수술을 동반하기 때문에 너네 부작용 있을 수도 있지 않냐? 그러니까 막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엔 어차피 이 줄기세포에 대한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메디포스트와 네이처셀의 보는 시선도 조금 달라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줄기세포라는 글자만 놓고 크게 생각하면은 어떻게 보면 같을 수도 있어요, 맥락 자체가. 근데 그 안에서 조금 디테일한 요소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략적 큰 틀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차트를 좀 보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차트 분석에 대해서 좀 볼 건데, 차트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 매매 동향을 좀 보게 되면요, 지금 수급의 흐름 자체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메디포스트의 매매 동향을 좀 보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뭘 예상을 해볼 수 있냐면, 지금 단기 기술적 반등 구간에 들어갈 만한 수급량이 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외인들도 보면 10월 초부터 어떻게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10월 23일 그때부터 연속으로 조금 이제 다시 매수를 좀 전환하면서 83,000주가량 매수가 거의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도 지금 총 이제 52,000주를 순매수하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외인들을 추격하는 매수 형태로 좀 들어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오늘 당일만 했을 때도 매수가 들어온 게 지금 29,000주 가량 지금 강한 수급이 좀 몰리면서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흐름을 좀 가지고 들어왔는데, 지금 파동만 봐더라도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겁니다. 파동만 봐더라도 충분하게 나와요. 지금 상승 파동을 충분히 이어가고 있고, 이번에 그럼 조정이 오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직은 조정이 때가 아니다. 만약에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15,000원대를 봐야 돼요. 단기적 눌림이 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15,000원대는 봐줘야 되는데, 일단은 내일장에서는 살짝이 조정은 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 차익실현 매물이 좀 나와 발현이 됐어요. 그래서 윗꼬리가 좀 달렸는데 조정이 조금 오더라도요, 많이 오더라도 15,000원 밑까지는 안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여기를 봐야 되는 건 1차 지지선이 여기죠. 1차 지지선은 여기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조정이 왔을 때 우리가 가격대를 좀 체크하면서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번 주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메디포스트가 17,000원 뚫어준다? 그러면 17,000원 뚫어주면은 위로 열려있는 구간들이 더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17,000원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기 위해선 뭐다? 필수적으로 여기서 단기 조정이 살짝 이루어져야지만 17,000원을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앞서 차트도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상승과 잠깐의 매집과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끌어내고 매집을 하고 상승과 다시 조정 구간을 들이면 오면서 계속 이걸 똑같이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상승이 있고 나서 여기서 단기적인 조정 후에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는 그림이 계단식 상승으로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장에서는 조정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15,000원 구간을 좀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평선 위로 우리가 캔들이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15,000원 구간에 지금 이평선이 다 있기 때문에 내일 장에서 조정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조정이 왔을 때 조금 대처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는 내가 수익을 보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조금 진행을 해야 될지 좀 모르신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도움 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한해서 제가 간단하게 선물로 종목명과 진입타점, 매도타점까지 문자로 답장을 드릴 겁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제가 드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10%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또한 대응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시면요, 제가 종목명, 진입타점, 매도타점까지 문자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하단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요, 설문 참여하는 방법이 있는데 똑같이 여러분들께서 설문 참여하시게 되면요, 종목명과 타점 안내해드리면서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더보기란의 링크가 좀 안 눌린다, 이거 설문 참여하려는데 안 눌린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그 밑에 있는 링크 누르시게 되면요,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가 걸어놨는데 여러분들께서 간편하게 눌러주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 건데요. 요즘 국내장 엄청 좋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시기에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반도체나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쯤 봤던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이런 거 나도 사려고 했는데 하면서 후회했던 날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이거 관련된 종목은 이제 증자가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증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많습니다. 무상증자, 유상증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실질적으로 무상증자든 유상증자든 제가 1대1 비율로 했을 때 가격대들을 우리가 충분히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없는가만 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왜 하필이면 증자 관련된 종목인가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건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한번 잡고 들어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최저가가 1510원이었습니다.
자, 가장 높았을 때가 11,670원이었어요. 1,510원에서 11,670원까지 얼마만큼 상승했습니까? 무려 800% 넘는 상승이었다는 거예요. 자, 한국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이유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요. 양자 관련해서 국내 국방부의 MOU가 체결이 되면서 주가가 폭등이 나왔었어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다라는 거. 증자 비율이 1대1이었으니까 800%가 아니라 1600% 정도의 수익을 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단 언제 동안, 심지어 단 두 달 동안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을 하나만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드릴 게 아니라 이 셀리드라는 것도 한번 얘기를 좀 드릴 건데요. 셀리드 같은 경우에도 7월 달에 들어가서 1733원이었던 주가가 17,310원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이 상황에서 증자 비율이 1대 0.5니까 수익이 1000%가 끝일까요? 아니죠. 1500%까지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셀리드도 마찬가지. 셀리드는 뭐에 관한 종목입니까? 코로나 백신 관련된 종목이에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 백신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특허가 갱신이 되면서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요, 지금 현재 지지 테스트가 완료가 됐고요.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수익률은 사실상 최소 300% 이상 보고 있어요. 그동안 손실봤던 걸 복구하고 싶다, 혹은 이번엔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번호로 증자 또는 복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을 오픈해드리면서 종목에 관한 브리핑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다라고 하시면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